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46편 1절에서 3절 말씀. 한남대학교 생명나노과학대학 학장을 지낸 이수민 교수님은 34세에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35세에 한남대 교수로 임명되는 등 승승장구하는 화학자였습니다. 37세에 국비 해외 파견 과학자로 미국 유학을 앞둔 어느 날, 그는 눈이 불편해 안과를 찾았다가 녹내장 말기 선고를 받았습니다. 수술을 받은 후에는 희미하게 보이던 것마저 보이지 않게 됐습니다. 시력을 완전히 잃은 것입니다. 절망에 빠진 그에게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번갯불 같은 것이 번쩍하면서 생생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너를 도와준다고 하지 않았느냐? 나를 의지하고 일어나 보려무나. 이 같은 하나님의 음성에 의지하여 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후 그는 더욱 열심히 연구에 매진하였고 그 결과 세계 3대 인명사전 모두에 이름을 올리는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솟아나는 듯한 고난과 역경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와 힘이 되주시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어납시다. 환난 중에 큰 도움이 되시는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기 바랍니다.